제주도에 갈 일이 있었는데 외국분 보면 약간 헤매고 있으면 May I help 이러면서 이렇게 다가설 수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사람한테 시원하게 대답은 못 해주더라도 어딜 찾으면 들을 수는 있으니까 그러니까 데려다 줄 수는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게 좀 사실 달라졌던 것 같아요.
자신감.
예전에 이거조차도 그냥 피하고.
아우, 이렇게 오다가도 이렇게 오시면 그래서 바로 피했죠 이렇게.
무서웠었죠. 예.
바로 피했죠 이렇게.
아, 굳이 뭐 그 정도로 피할 필요는.
정말로.
스타킹의 지적 수준을 높여준 세 사람, 100일 동안의 노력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습니까?
아빠를 찾고 싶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저희 아빠는 지금 외국에 계세요.
네.
필리핀에 계시다고 알고는 있지만 정확히 어디 있는지는 알 수가 없거든요.
네.
필리핀은?
아빠 안녕. 만약에 아빠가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우리 가족도 잊지 않고 있었으면 좋겠어. 항상 건강하고 너무 사랑해 아빠.
아유, 세상에.
아이고. 더 밝아지고.
더 예뻐졌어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우리 하나 양이 영어 점수가 81점에서
네.
네네.
96점으로 상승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거 사실이에요?
진짜요? 네, 좀 쑥스러운데요. 영어킹 하면서 성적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100일 만에 96점.
하나 틀린 거죠?
네.
하나한테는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오늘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evening, everyone. This is Hana Park. Today, I'd like to tell you about my dad. My dad is very friendly and nice to me, but he's an unpredictable man. So he never tells me about his plan and then surprised me with big news. But now he's not with us. He left a long journey, never saying when he will be back. And my dad means so much to my family. I miss him so much, and I believe that he will be back soon. Love you, Dad.
알았어요.
혹시 방송 나가고 나서 아빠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소식이 있었습니까?
제가 스타킹을 하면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Hi, Dad. This is Hannah. Dad, we are always ready and open to welcome you. So if you watch this video clip, please call or send me an email. Daddy, I'm waiting for your call. Waiting for the day you coming back. Love you.
아빠가 영상을 보시고 전화를 주셨었거든요.
괜찮으시대요?
이제 어디 계신지도 알고요.
어머, 어머.
저 아빠 영상 보시고 영어 너무 잘한다고 꼭 1등 했으면 좋겠다고. <laughs>
드디어 아빠랑 연락이, 예. 어머, 어머, 다행이네요.
왜 연락을 못 하셨대요?
그러게요.
뭐 사정이 있으셨겠지만 일단 무사하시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마음의 안심이 됩니다.
네, 자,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용기 있는 도전을 해준 희망 전도사죠. 박하나 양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도전자입니다. 최고령 도전자 박도진 씨와 삭발투혼을 불살랐던 민정대 씨.
왜 다른 방법도 많은데 하필 영어죠?
제가 대학교에서 영어를 전공했습니다. 면접을 보러 가면은 당연히 영어는 잘하겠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정말로 영어를 거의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다시 연락은 안 오시더라고요.
영문과를 나왔지만 영어 한마디도 못하셨잖아요. 민정대 씨.
민정대 씨.
심각했어요.
어떻게 된 일이에요? 사실 영어를 잘하신다고 하는데.
예, 사실 이렇게 영어로 말을 하게 되면 문법적인 것을 먼저 생각하면서 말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이 더 쉽게 나오질 않았어요. 근데 선생님의 특급 노하우로 극복했습니다.
특급 노하우.
특급 노하우.
궁금해지는데요.
극복을 했다. 그럼 요걸 좀 살려서 오늘 그 피터와 에버, 비앙카가 나와 있거든요. 면접 상황을 한번 연출해서 리얼로 한번 대화하는 거 어떠세요?
예.
좋아요. 예.
자신 있어요?
괜찮으시겠어요?
Yes?
아, yes.
어,